안녕하세요. 당신의 소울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. 소울님들, 최근에 간절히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이 있으신가요? 나를 위한 소망인가요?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소망인가요? 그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할게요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소망이 이루어집니다. 입니다. 소울님들께서는 마음에 품고 있는 소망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머릿속에 그림 그리듯이 생각해 주세요. 한 가지 소망만 생각해 주세요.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. 네, 준비되셨죠? 그러면 여기에 있는 주황색, 초록색, 파란색, 보라색, 분홍색 다섯 가지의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한 가지만 선택해 주세요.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. 네, 선택하셨죠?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. 주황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, 네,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카드는 칠 번 칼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영 번 The Fool, 바보 카드가 나왔고요. 세 번째 카드는 삼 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칠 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어, 이 사람이 다섯 개의 칼을 갖고 있지만 나머지 두 개의 칼에 미련이 있어서 떠나지 못하는 카드거든요. 그래서 이 카드의 이제 대표적인 키워드가 미련인데, 보통 이 카드가 언제 나오냐면 어, 어떤 일이 마무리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소울님이 원하는 수준에 딱 맞지가 않아서 계속 뭔가, 어, 결정이 안 날 때, 그리고 소울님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이런 카드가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보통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, 어, 마음이 찜찜하거나 아니면 마치 나를 이렇게 잡고 있는 에너지 같아서, 어, 후련하게 새로운 것을 시작하지 못하거나 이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소울님의 소망은 아마, 어, 마음속에 나의 짐같이 있는 이 일이나 이 존재가 깨끗하게 좀, 어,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을 텐데요. 다행히 그 다음에 나온 카드가 영 번 The Fool, 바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 카드가, 어, 아주 깔끔하고, 어, 깨끗하게 잘 정리돼서 마음이 가벼운 상태에서 여행을 떠나는 여행자의 카드예요.
보통 이 카드가 나오면, 어, 이제 두 번 다시 그것 때문에, 어, 뭔가 다시 내가 또 고민하고 걱정할 필요 없이 아주 말끔하게 처리가 됩니다. 영 번 The Fool 카드가 나오면. 그러다 보니까 소울님이 삼 번 컵 카드, 사람들하고 이렇게 즐겁게, 어, 술잔을 이렇게 들면서 춤을 추고 건배를 하는, 그래서 이게 나왔다는 건 기본적으로 내 마음이 한결 더 여유가 생기고 즐겁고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까지도 좋아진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면, 어, 두 가지의 측면이 있습니다. 우선 내 마음이 가벼워지고 그 덕에, 어, 뭐 가족이든 친구든 동료들 간의 관계도, 어, 원만하게 잘 해결이 되고 소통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아마 판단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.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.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. 어, 삼 번 나무 카드인 위시, 소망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의 주제가 소망인데 지금 여기에 또 소망 카드가 나와서 제가, 어, 감탄을 했는데요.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소녀가 간절히 두 손을 맞잡고 소원을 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부처님의 꽃인 연꽃이 이렇게 딱 세 송이가 피어 있는데 소망이 이루어질 거다라는 의미에서 이 카드가 한 번 더 나온 것 같네요. 네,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도 뽑아 볼게요. Protect. 보호하세요. 나의 소울, 마음, 몸 모두 소중합니다. 소중한 것을 지키세요. 이제 어떤 일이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소울님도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텐데 그때 소울님의 소중한 것을 잘 지켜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 카드가 나왔네요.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울님께서 주의해야 될 일을 한 번 더 체크하고 싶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누르시면 관련된 타로 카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면 주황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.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. 소울님들, 기도의 삼 요소가 있어요. 사람, 장소, 시간인데요. 간절한 마음을 우주에 전할 수 있는 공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터에 가서 깨끗한 시간에 기도를 올리면 소위 말하는 기도빨이 생겨요.
소울님이 바라는 소망을 소울님이 특별하게 생각하는 장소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. 가장 정신이 맑은 시간에 하면 더 좋겠죠? 소울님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예요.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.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, 네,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카드는 칠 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삼 번 나무가 나왔네요. 세 번째 카드는 이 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. 숫자로는 칠, 삼, 이 이렇게, 어, 감소되는 그런 흐름의 카드 흐름이 나왔습니다. 자, 우선 칠 번 나무 카드가 시작인데요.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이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나무들을 쳐내느라 굉장히 좀 분주하고 힘들어 보이는 모습입니다. 어, 이렇다는 것은 소울님이 지금 처리해야 되거나 회복해야 되거나 뭔가 이제, 어, 내가 해야 되는 그런 일인데 번거로운 일들이 좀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근데 이걸 또 안 할 수는 없고 회복을 또 그냥, 어, 안 하고 포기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리고 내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거든요. 어, 이런 일들이 일곱 개였다면 세 개로 줄어듭니다. 세 개로 줄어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내가, 어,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겼, 생겼기 때문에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바다를 보면서 나아갈 곳, 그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보면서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겁니다. 어, 모습이 좀 다르죠. 여기에는 굉장히 고군분투하는 모습이라면 이제 좀 여유가 생겨서 앞을 보고, 그 다음에는 보시면 이 번 컵 카드, 어느 정도 이제 숫자가 이로 주니까 의사소통이 되고 협상이 되고, 그 다음에 컵을 이렇게 교환하는데 그 위치가 균형이 딱 맞습니다. 이제 나도 어느 정도 결정할 수 있고 안정권에 들어서는 그런 흐름이거든요. 그래서 소울님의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질 거냐면 한 번에 짠 이렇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, 어, 차츰차츰. 근데 그 차츰차츰이 뭐, 어, 십에서 구, 팔, 칠 이 정도는 아니고요. 만약에 이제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그 다음에 해결해야 되는 것이 십이라면 거기서 뭐 한 육 이렇게 줄어들고, 거기서 이제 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어느 정도 이제 안정권이 되고, 소울님도 내가 결정하거나 이제 어느 정도 운신을 할 수 있는, 자유롭게 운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소망을 단번에 쫙 이렇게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한 그래도 한 삼 단계별로 이렇게 차츰차츰 올라가거나 나아지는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그 흐름대로 갈 것 같고요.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이 소망을 소울님이 어떤 걸 생각하셨는지는, 어, 소울님에 따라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뭐 건강이라면 건강 회복이 될 거고, 아니면 이제 이게 만약에 빚이라면 빚을 갚아나가는 과정이 될 거고, 어, 상황에 따라서 해석해 주시면, 어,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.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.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. 네, 팔 번 스트렝스, 인내 카드가 나왔어요. 보시면 모래알이 하나 둘씩 떨어지죠. 그래서 이제 다 떨어지면 소울님의 차례가 됩니다. 그래서 뒤에 있는 붓꽃, 영어로는 아이리스 꽃이 피게 되는데요. 이 꽃의 꽃말이 좋은 소식입니다. 어, 소울님께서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던 단계별로 이렇게 소망을 이루어가는 것을 생각하시면, 어, 그대로 흐름상 될 겁니다. 네, 그래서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, 어, 단계별로 천천히 인내하면서, 어, 흐름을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도 뽑아 볼게요. 블레스, 축복하세요. 진심으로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세요. 그 축복이 나에게 돌아옵니다. 네, 소울님께서 누군가를 축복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질투나 시기하지 마시고 행복을 빌어주세요. 그러면 그 축복의 에너지가 소울님에게 돌아온다고 하네요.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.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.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. 소울님들, 기도의 삼 요소가 있어요. 사람, 장소, 시간인데요. 간절한 마음을 우주에 전할 수 있는 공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터에 가서 깨끗한 시간에 기도를 올리면 소위 말하는 기도빨이 생겨요. 소울님이 바라는 소망을 소울님이 특별하게 생각하는 장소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. 가장 정신이 맑은 시간에 하면 더 좋겠죠? 소울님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예요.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.
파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, 네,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카드는 육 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육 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. 세 번째 카드는 이십 번 저지먼트, 심판 카드가 나왔네요. 네, 보시면 우선 육이라는 숫자가 두 장이 같이 나왔어요. 동전과 컵인데 이 두 장의 카드에 공통된 키워드가 있는데 뭔지 말씀드릴게요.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이 동전을 앞에 있는 사람에게 주고 있는데요. 뒤에 있는 사람이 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사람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현실적으로는 내가 어딘가에 어, 에너지를 쏘고 있지만 사실은 여유가 되거나 깊은 마음속에는 다른 곳에다가 내가 어, 투자를 하거나 좀 마음을 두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 카드의 키워드가 뭐냐면 마음속에 두고 있는 미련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육 번 컵 카드. 이 카드는 오래된 앨범 속에서 볼 법한 빛바랜 사진 같죠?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카드는 어렸을 때 이렇게 소꿉놀이를 하는 것을 회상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카드거든요. 그래서 옛 과거를 내가 회상한다. 그래서 이 카드가 미련을 의미하기도 하고 과거부터 품어왔던 나의 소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의 공통된 키워드는 내 마음속에 있는 미련, 소망인데 그것이 어, 소울님의 어떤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운과 그 때가 와야만 소울님이 그거를 할 수 있고 그것이 실현이 되고 현실화가 되는데, 자, 이십 번 저지먼트, 심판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 카드가 대천사 가브리엘이 천사의 나팔을 불어서 죽은 자와 산 자를 나눈다라는 심판의 날 카드예요. 이 카드는 메이저 카드고요. 메이저 카드 중에서도 하늘의 운을 대표하는 카드입니다. 소울님에게 그 기다렸던 때와 운이 올 거예요. 그래서 소울님이 마음속 깊이 품고 있던 그 소망이 현실화가 되고, 어, 실현이 되는 그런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소울님에게 그런 시기가 올 건데 그 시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상단에 팝업창을 눌러보시면 그 시기를 볼 수 있는 타로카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볼게요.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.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.
Ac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. 기회가 오면 잡으라는 거죠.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잡으라는 겁니다. 에이스 일 번 새로운 시작이고요. 나무는 불, 열정입니다. 열정이 시작하고 내가 진짜 원했던 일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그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잡으라. 제가 잡으라는 얘기를 세 번 드렸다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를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도 뽑아볼게요. Believe. 믿으세요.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. 믿는 만큼 나의 존재가 단단해집니다. 될 거라고 믿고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잃지 마세요. 그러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네요. 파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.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. 소울님들, 기도의 삼 요소가 있어요. 사람, 장소, 시간인데요. 간절한 마음을 우주에 전할 수 있는 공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터에 가서 깨끗한 시간에 기도를 올리면 소위 말하는 기도빨이 생겨요. 소울님이 바라는 소망을 소울님이 특별하게 생각하는 장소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. 가장 정신이 맑은 시간에 하면 더 좋겠죠? 소울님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예요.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. 보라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, 네, 어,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질지 한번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카드는 Ace of Cups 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. 세 번째 카드는 이 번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. 네, 우선 이 컵의 시작인 일 번 에이스 컵과 컵의 마지막인 왕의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컵의 시작과 끝이 다 나왔는데 컵이라는 것은 물의 에너지로 사랑, 감정, 인간관계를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소울님께서 지금 품은 소망이 연애와 관련된 거라면 그쪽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뭐 재회든 아니면 새로운, 어, 애인이든 아니면 지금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든 연애운이었다면 연애운에 대한 소망은 일 번부터 끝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소울님의 소망이 만약에 어떤 금전적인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행복이나 아니면 어떤 인간적인 관계에서의 원만한 해결 이런 걸 또 생각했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소울님의 소망은 제가 생각할 때는 소울님의 마음의 어떤 행복에 초점을 더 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게만 되면 이 번 나무 카드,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더 업그레이드 되고 더 좋은 방면으로 갈 수 있게끔 소울님이 마음만 평온하고 행복하다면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소울님의 소망이 제가 말씀드렸던 마음이 아니라 아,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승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어떤 금전과 관련된 소망이었다면 어, 그 전에 소울님의 마음의 어떤 행복과 그 다음에 인간관계, 가정, 연애 이쪽으로 운이 좋으니 그거를 먼저 잘 세팅을 해 놓으시면 그 다음엔 알아서 그 뒤로는 에너지가 좋아지니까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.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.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. 팔 번 동전 카드인 Endeavor. 이 카드가 이제 노력 카드거든요. 꾸준한 노력인데 일명 이 카드를 장인 카드라고 불러요. 이 사람이 지금 자신의 어, 일인 금동전 만드는 일을 정말 어, 쉬지 않고 꾸준하게 하면서 지금 동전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건데요. 소울님께서 어, 지금 내 소망이 있다면 지금보다 더 잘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지금의 상태를 지치지 않고 잘 유지할 수만 있다면 결국에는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그 과정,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소울님의 마음의 행복과 인간관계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더 뽑아 볼게요. 어프로치. 다가가세요. 마음의 문을 열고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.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네, 소울님이 다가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도 좋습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일의 진행이나 관계가 빨리 좋아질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보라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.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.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. 소울님들, 기도의 삼 요소가 있어요. 사람, 장소, 시간인데요. 간절한 마음을 우주에 전할 수 있는 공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터에 가서 깨끗한 시간에 기도를 올리면 소위 말하는 기도빨이 생겨요.
소울님이 바라는 소망을 소울님이 특별하게 생각하는 장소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. 가장 정신이 맑은 시간에 하면 더 좋겠죠? 소울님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예요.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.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, 네, 어, 제가 뽑아놓은 세 장의 카드를 보면서 소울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카드는 십육 번 The Tower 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카드는 Ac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네요. 세 번째 카드는 네, 어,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가 나왔네요. 제가 왜 어 그러냐면 World 카드는요, 어, 뭐 실전 상담에서든 제너럴 상담에서든 잘 나오는 카드가 아니에요. 왜냐면 이 카드는 나만의 세상을 이룬다라는 타로 카드 메이저 중에서 마지막 순간에 나오는 종착지 카드로 명확한 어떤 꿈이 있고 목표가 있어서 그것이 현실에서 내 눈앞에 딱 그려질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. 우선 소울님이 생각한 그 소망은 어, 우리 처음에 카드 뽑을 때 생각했던 그 모습 거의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에너지의 카드가 나왔고요. 근데 그 앞선 과정이 십육 번 The Tower 카드와 에이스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. 두 장의 카드는 하늘의 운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. 보시면 하늘에서 번개가 치죠. 그래서 이 탑이 부서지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죠. 손이 나온다는 거는 이제 하늘의 운을 의미하고, 그 다음에 금동전은 금전에 관련된 운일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. 자, 어떻게 이루어질 거냐면 소울님의 어떤 계획이나 아니면 뜻대로 흐름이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어떤 실패나 좌절이나 계획의 변경이 있을 것 같아요. 이미 그런 실패를 경험하셨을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소울님의 소망이 더 빨리, 그 다음에 잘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소울님이 좌절하거나 실패를 뭐 했다고 해서, 아니면 가까운 미래에 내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, 않았다고 해서 너무 거기에 실망하지 마시고, 사실 그것이 더 좋은 운과 기회를 열어주기 위한 초석이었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단계를 바로 준비하시면 생각보다 빨리 소울님이 원하는 모습대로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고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당황하지 마세요. 더 좋은 운을 열기 위해서 급격하게 하늘에서 뭔가 에너지를 내려주는 겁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.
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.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. 육 번 나무 카드인 빅토리, 승리 축하 합격 카드가 나왔습니다. 네, 말 그대로 승리예요, 승리. 소망의 성취, 사는 사람들로부터 축하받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소망은, 지금 생각하신 소망은 제가 볼 땐 거의 이루어질 것 같고, 그 가운데에 천운도 있어요. 네, 이 두 장의 카드가 천운이에요. 그래서 소울님께서 어떤 천운이 있을까가 궁금하시면 지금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시면 천운에 관련된 타로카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네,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도 뽑아볼게요. 킵 사일런트. 침묵하세요. 나의 감정과 목소리를 잠시만 접어두세요. 순리대로 흘러갈 거예요. 네, 뭔가 불만, 하소연 이런 말을 하고 싶어도, 부정적인 말 하고 싶어도 잠시만 침묵하세요. 순리대로 흘러간 후에 말해도 늦지 않습니다. 네, 그러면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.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. 소울님들, 기도의 삼 요소가 있어요. 사람, 장소, 시간인데요. 간절한 마음을 우주에 전할 수 있는 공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터에 가서 깨끗한 시간에 기도를 올리면 소위 말하는 기도빨이 생겨요. 소울님이 바라는 소망을 소울님이 특별하게 생각하는 장소에 가서 기도해 보세요. 가장 정신이 맑은 시간에 하면 더 좋겠죠? 소울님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예요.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.